終了。帰るで。
아이씨. 야, 정리를 해야 돼. 아, 진짜. 진짜. 리틀 몇 번 하는 거야.
終了。 次の予定は 何でしょうか。
그냥, 저, 그냥 죽이면 저장하면 되는데. 십삼 초 떴네?
救いなどありません。
잼 채굴 중?
私にできることがあった ら教 えてください。
나도 지금 잼 채굴 중. <laughs> 할론 캐릭터 먹고 말 거야. 둘 중에 하나 먹자. 쇼우신이든 뭐든. 유키든. 아! 아, 딱 한 개!
き、風の音でございます。
있어봐요. 어, 됐다. 편안.
風の音でございます。妖精の翼の中に沈め。
この一撃で決めます。
어, 저도요.
この一撃で決めます。
다 살 것 같은데?
この一撃で決めます。この一撃で決めま す。
야, 확률 존나 잘 터진다, 저거.
モーナの処方はこの世で一番。
와, 저 뭐야?
注射の時間よ。
와, 미쳤다. 저 오늘 처음 봤어요. <laughs> 야, 와, 깜짝 놀랐어. 오늘 처음 봤어. <gasps> 몇 번을 친 거야? 미쳤다.
愛もまた
仕方ない。これでまた新
光を守る。
히카리요 마무르. 거의 그거셈이잖아. 개카잖아, 개카. 한번 살아나고 때리는 거.
紫さや。
大英雄ニナ。私はただバニー兄様と一緒にいたいだけなのに。
나예요, 니나.
ニナ、この前の訓練を忘れたの？
はっ、よく見ときなさい。
맞아, 폰씨 좋아요.
煉獄への道を開くわ。我は学問にとどまる
제발 죽이지 마!
苦し
苦しみは私ももっと
어! 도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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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도발.
裁きを受けるがいい。食らいなさい、妖怪ども。
全力で戦いなさい。
終わりだ。悲鳴を上げ、許しを請う。
まだ終わるわけ。
빡세다, 빡세.
降臨、すべてを埋め尽くせ。はっ、
야, 힐해, 힐해, 힐해.
これは神の意志だ。この一撃で決めます。
よく見ときなさ い。
그렇지, 그렇지. 연속으로 때려.
この一撃で決めます。
그렇지. 더 때려, 더 때려. 그렇지! 아, 존나. 오늘 뭐야? 뭐, 뭐야? 뭐야? 오늘 뭔 일이야?
雨
웬일이야? 미쳤나봐. 아, 미쳤다.
任せて。
뭐야? 어, 돌았다.
バナ大資本。変なものを食べるな。
오! 십칠 초 남겼다. 하, 보상 왜 이런 건데요? 스알 장비 어디? 스샷 찍자. 이거 맞나? 스샷 찍는 버튼이? 이 각도가 예쁘네. 귀여워. 귀여워. 음, 분 먹었죠? 분 먹었죠. 정상에 올라왔다. 어! 뭐야? 뭐가 또, 뭐가 있어? <gasps> 눈깔괴물이잖아? 어, 커찮다, 진짜. 약간 펫 같은 거 있었으면 좋겠어. 뭐? 어, 쉣! 잣됐어요. 잣됐어요. <laughs> 잣됐어. 살려줘. 어, no. 어, no. 아니, 에바야. 뭐 다짜고짜 전투, 전투질이야. 아, 비켜봐. 아! 아! 이거, 이거, 빨리 일 분 동안 생존, 안 돼! 강릉짱! 어. 일 분 동안 생존전이다, 생존전. 어, 됐어, 됐어. 어그로 끌렸다.
날 앞지를 수 없다고 했잖아.
어, no! 어그로 풀렸잖아. 에바야, 조심해, 조심해요. 어, 쫓아온다. 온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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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온다. 도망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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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도망가. 어! 도망가, 도망가.
너무 달렸더니 힘들어.
어! 아, 지가 뭐. 에! 아!
승부는 결정됐어.
안 돼!
이렇게 끝나.
야, 십 초, 십 초, 십 초, 십 초. 아!